한국 수영의 간판 황선우가 원조 마린보이 박태환도 이루지 못한 룸코스 세계수영선수권대회 이 회 연속 메달 획득에 성공했다. 그와 동시에 일 년 전 자신이 세운 기록도 갈아치웠다. 황선우는 일본 후쿠오카 마린메세 후쿠오카홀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세계수영선수권대회 남자 자유형 이백 미터 결승에서 일 분 사십사 초 사이에 터치패드를 찍어 삼 위에 올랐다. 황선우는 지난해 부다페스트 대회 남자 자유형 이백 미터 결승 진출에 이어 두 대회 연속 결승 진출에 성공했다. 또한 황선우와 함께 이백 미터 경기에 나섰던 이호준도 결승 진출에 성공하며 한국 수영 경영 역사상 최초로 세계선수권 단일 종목 동반 결승 진출이라는 쾌거를 달성했다. 이날 오십 미터를 이십사 초 이삼으로 두 번째로 턴한 황선우는 백 미터를 오십 초 칠칠, 백오십 미터를 일 분 십칠 초 오칠 등 포포비치의 속도를 따라가며 이, 삼 위를 유지했다. 백오십 미터 지점까지는 디펜딩 챔피언 다비드 포포비치가 일 위를 달렸다. 짜릿한 장면도 함께 연출되었는데 결승점을 약 이십오 미터 지점을 앞둔 순간 포포비치는 약간 처졌으며 황선우가 그를 제치고 선두에 올라서는 모습도 보였기에 저절로 우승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었다. 그러나 복병으로 꼽혔던 매슈 리처즈가 막판에 힘을 내며 일 분 사십사 초 삼공으로 가장 먼저 레이스를 마쳤다. 황선우와의 격차는 불과 영 점 일이 초였다. 레이스 막판 역전을 허용하기는 했으나 황선우는 지난해 세계선수권대회 결승에서 세운 일 분 사십사 초 사칠의 개인 최고 기록을 영 점 영오 초 앞당기며 동메달을 획득했다. 이날 일, 이 위 모두 영국 선수들이 활약을 펼쳤다. 먼저 금메달을 딴 리처즈는 이천이십일 년에 열린 도쿄올림픽 계영 팔백 미터 금메달, 지난해 부다페스트 세계선수권 계영 팔백 미터 동메달을 따긴 했지만 그동안 메이저 대회 개인 종목에서는 메달을 얻지 못했었다. 그러나 이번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개인 종목 메이저 대회 첫 메달을 금메달로 기록했다. 또 도쿄올림픽 자유형 이백 미터 챔피언이자 지난해 부다페스트 대회 삼 위인 톰 딘도 일 분 사십사 초 삼이의 터치패드를 찍었다. 레이스 막판 일 분 사십사 초로 처졌던 포포비치는 사 위를 기록했다. 오늘의 결과로 황선우는 박태환에 이어 한국 수영 역사상 세계선수권 두 대회 참여하여 메달 두 개 이상 얻은 한국 선수로 기록됐다. 한국 수영을 세계 수준으로 끌어올렸던 박태환의 뒤를 이어 황선우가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니 너무나도 자랑스럽다. 또 자랑스러워해야 할 선수가 남았다. 황선우와 함께 결승에 올랐던 이호준은 육 위를 차지했다. 이호준은 이천십구 년 광주대회 남자 자유형 이백 미터에서 삼십일 위 예선 탈락했었는데 이번 대회로 사상 첫 개인 종목 결승 무대에 올라 탑식스의 성과를 냈다. 이날 경기를 마치고 웃는 얼굴로 취재에 응했는데 그는 포포비치가 거의 일 미터를 앞서 있었기 때문에 포포비치만 잡으려고 했다. 마지막에 잡고 나서 조금 기대했는데 옆에 있던 딘과 리처즈가 장난 아니게 스퍼트했더라. 그걸 보지 못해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백 미터에서 개인 최고 기록 경신하고 저한테 없던 동메달을 얻어서 기쁘다며 동메달을 획득한 소감을 밝혔다. 한편으로 이제 이백 미터는 정말 기록을 줄이기 어려운 단계에 왔다는 생각이 들었다. 불과 사 년 전만 해도 이렇게까지 경쟁이 빡빡하지 않았던 것 같다. 영국 선수와 미국 선수, 우리나라 선수까지 두 명씩 결승 나갈 정도로 수준이 높아졌다. 매년 파리올림픽까지 방심하지 않고 기록을 줄여 나가야 할 듯하다며 포부를 밝혔다. 실제로 남자 자유형 이백 미터는 춘추 전국시대가 펼쳐졌다. 일 분 사십사 초대 기록은 곧 메달을 의미했었으나 이번 대회 이백 미터 결승전에서는 일 분 사십사 초 기록한 선수가 무려 네 명이다.
이백 미터에서 일 분 사십사 초를 기록했음에도 노메달을 기록한 건 이천십일 년 박태환 이후 두 번째이다. 그만큼 이백 미터 경쟁이 치열해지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이제 황선우는 일 년밖에 안 남은 파리올림픽까지 쉴 틈 없는 시간을 보내야 한다. 코로나십구로 치르지 못했던 세계선수권 대회를 몰아서 소화하느라 내년 이월 카타르 도하에서 또 열리기 때문이다. 황선우는 이 년에 한 번 하던 대회를 칠 개월 뒤에 또 치러야 한다니 부담은 된다고 토로한 뒤 아시안게임까지 있어서 준비 기간이 짧다. 모든 선수가 같은 조건이니 어쩔 수 없다. 세계선수권 대회 욕심도 있으니까 저도 열심히 준비해서 기록을 단축해 나가고 싶다고 밝히며 이제 파리올림픽까지 일 년밖에 안 남았다. 정말 일 년 동안 죽어라 집중해서 계속 최고 기록을 경신해 나가고 싶다. 이십 대 초반인 지금 기록을 만들어야 하니 뒤처지지 않고 열심히 훈련하겠다고 했다. 이제 황선우의 개인 종목은 자유형 백 미터만 남았다. 자유형 백 미터를 앞둔 그는 도쿄올림픽에서 찍은 사십칠 초 오육이 최고 기록인데 못 깬 지 벌써 이 년이 됐다. 줄이고 싶은 마음이 매우 크다. 컨디션 난조 없이 내일 예선 잘 치르고 결승까지 가고 싶다고 욕심을 드러냈다. 매번 성장해가는 황선우가 좋은 성적으로 잘 마무리하길 바란다. 오늘의 이슈를 살펴본 당신의 생각은 어떠한가요?